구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아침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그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에게 품게 하신 많은 기도의 제목들 또한 하나님 앞에 토해내게 하시며 간구의 제목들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전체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계속해서 디모데전서 어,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어제 어, 말씀 가운데에 바울의 그 디모데를 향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그러한 권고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 그 선한 싸움을 어떻게 싸워야 할지 그것에 관해서 오늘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선한 싸움을 싸우는 방법으로 첫째 바울이 권고하고 있는 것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주어진 말씀에 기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일, 이 절 말씀에 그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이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기도하라는 말씀이죠. 거기에 기도를 표현한 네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간구, 기도, 도고, 감사. 다 뭐 조금 조금씩의 다른 내용들입니다. 간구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어떤 특정한 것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요청의 기도, 그것이 간구이죠. 기도는 그냥 뭐 통상적인 그 포괄적인 의미의 기도를 말합니다. 도고는 우리가 중보 기도를 일컫는 그런 말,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도고라고 하죠. 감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에 대한 또 응답으로서의 감사, 그것이 감사의 기도인 것이죠. 이 모든 기도들, 그런 것들을 하라고 지금 일 절에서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바울이 권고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이 말씀이 결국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이지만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이기에 에베소라는 그 공간적인 그 시대적 상황들이 다 녹아져 있습니다. 에베소 그 교회와 그 에베소 지역, 특별히 이제 에베소 교회 가운데에 이방 땅에 어, 세워진 교회이니까 다양한 인종과 신분의 사람들이 그 교회 안에 있었겠죠. 그래서 그것들로 인한 수많은 문제들, 사실은 그 문제들에 대한 어떠한 대처, 여러 가지 해결 방안들, 그런 것들이 디모데를 향한 권고로서 이 편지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어, 그런 교회의 사정이다 보니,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 무엇인가 편가르고 분란과 갈등들이 많이 있었는데, 거짓 교사들도 우리가 디모데 일 장에 본 것처럼 거짓 교사들, 어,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 결국 그 모든 이들을 향하여서 가리고 분별, 이렇게 분리함 없이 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향한 기도.
쉽지 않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고 나와 뜻이 맞지 않은 사람도 분명히 있고 나와 신분이 다른, 그 당시로 보면 나와 신분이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나와 처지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사정들이 다 우리의 마음을 갈기갈기 갈라놓을 수 있는 수많은 조건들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국은 삼 절 이하의 그 한 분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한 공동체로 모였으니 그 공동체로 모인 모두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한 싸움인 것이죠. 그 모든 사람을 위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 그것은 우리에게 마땅한 과제이고 의무이고 때로는 그것이 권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의 선한 싸움, 우리로 하지 못하게 하는 영적 방해들이 계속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벌어질지라도 그 모두를 위한 기도, 그 기도를 하는 그 선한 싸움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대상들이 있진 않은지. 우리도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절에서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어, 그 에베소 그 교회의 상황 가운데에서 다시 비춰보면 많은 지도층들이 있죠. 뭐 우리도 뭐 시장이 있고, 뭐 주지사가 있고, 뭐 대통령이 있고, 뭐 그런 것처럼 뭐 그 지역을 관할하는 사람이 있을 테고, 뭐 점점 나아가서는 로마 황제까지도 사실은 높은 지위층 아닙니까? 다 뭐 여러 가지 왕이란 칭호가 붙은 자들도 있고 합니다. 그런데 다 우리의 마음에 드는 사람들도 아니고, 특별히 황제, 여러 가지 위의 지배층들은 결국은 교회를 탄압하고 박해하는 존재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다 기도하라고 또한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박해하고 괴롭히는 그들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요? 여전히 앞서서 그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때 말한 것처럼 삼 절 이하의 그 모든 사람을 향한 구원을 허락하신 그 사 절 말씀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길 원한다는 이 구원의 보편성, 누구든지 주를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열려있는 구원의 보편성, 그 관점에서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맞죠. 그들의 구원과 하나님께 돌아옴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맞죠. 또 하나 어, 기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의 그 가지고 있는 그 막강한 영향력 때문입니다.
그들의 영향력이 막강하니 거기에 이제 타협하거나 순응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 막강한 영향력으로 그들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사실은 그들이 관할하고 있는 지역과 어, 나라 가운데에 큰 분란이 일어날 수도 있고 큰 어려움과 갈등, 그 권력층의 비리와 여러 가지 다툼으로 인해서 사실은 나라가 뒤흔들어질 수도 있는 노릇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반대로 평화 가운데 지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믿건 믿지 않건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레스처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를 통하여서 평화의 때가, 하나님을 믿기 좋은 때가 우리에게 도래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얘기하면서 이 절 후반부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들의 건강한 통치, 바른 통치 가운데에, 평화 가운데에 우리가 박해와 탄압 그거 없이 평안한 어떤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도, 그것을 위해서도 어, 어떤 통치자들을 위한, 어, 리더십을 위한 기도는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고자 하는, 평안히 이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거 아닙니까? 더불어서 우리가 어, 주어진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여러 여건들 아닙니까? 지하교회에서 막 탄압 가운데 막 죽을 수도 있는 위험 가운데에서 어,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 기쁘신 분이 있습니까? 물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예배하고 주님을 부르짖어야 하지만 그것이 즐거운 환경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그러지 않은 평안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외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마음껏 모일 수 있고 한 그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우리에게 참 귀한 복인 것이죠. 그것이 사실은 권위자들에게 많이 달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교회만 한정해서 봐도 그렇죠. 교회의 리더십들이 다투고 여러 가지 싸움 가운데 교회가 쪼개지고 갈라지는 많은 모습들을 보면 결국은 우리가 즐겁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시도 때도 없이 싸우는 그 리더십의 그 틈바구니 가운데에 성도들은 떠나고 교회는 쪼개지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민교회들이 갈라지고 다투고 하는 그 과정들이 우리에게 전혀 즐겁지 않잖아요. 되게 안쓰럽고 가슴 아픈 그 일이란 말이죠. 그 가운데에서 신앙을 떠난 많은 이들을 우리가 주변에서 보면서 안타까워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지 않도록 교회의 리더십들, 목회자들, 장로들, 어떤 많은 리더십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 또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갈등과 분열이 아닌 평화 가운데에서 화합하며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교회의 리더십, 나아가서 세상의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팔 절 이하에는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불편할 수도 있는 말들, 말씀들이 또한 있습니다. 팔 절 이하에는 여러 가지 성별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남자는 뭐 이래야 되고 여자는 저래야 되고, 특별히 여성분들에게 이 말씀은 불편할 수도 있는 말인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 주어진 이 문자들, 이 텍스트들을 읽는 것, 그것보다 훨씬 더 큰 폭의 이야기인 것이죠. 그 주어진 말씀을 볼 때에 다만 요 글자만 읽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의 사건들, 배경들, 결국은 context라고 얘기하는 그 상황들을 가운데에서 이 말씀이 주어졌기 때문에 구약도 신약도 마찬가지죠. 그 상황들을 우리가 굳이 살펴서 그 어떤 상황에서 주신 말씀인지를 우리가 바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서 이 특정한 상황 가운데 주신 이 말씀의 의미들을 우리가 다시금 새겨보고, 그러나 그 상황에 그 사람들에게만 준 말씀이 아니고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고백하려면 그 말씀을 다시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해석해내는 작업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 텍스트가 필요하고 context가 필요, 그 context를 바라봄이 필요하고 그 가운데 다시금 우리를 향한 말씀으로 해석해내는 그 과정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과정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근데 다만 텍스트만 바라볼 때 우리는 굉장한 시험에 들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이 팔 절 이하의 말씀에도 뭐 여성이 이래라 저래라, 뭐 일체 순종하고 가르치지 말아야 되고 조용하고, 말씀을 대할 때 특별히 여성분들에게는 걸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다만 텍스트만 바라볼 때의 이야기인 것이죠. 이 말씀이 주어진 분명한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어, 아까도 말했듯이 에베소 교회라는 그 어떤 상황적인 요인들이 있다는 거죠. 그 교회는 굉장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죠. 초기 기독교 사회 가운데 어려움이 없다는 것은 말도 안 되죠. 박해가 있었고 여러 가지 신앙에 우리가 이렇게 바라보고 때로는 공부하는 것처럼 뭔가 정리된 신앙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저 전해 듣거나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인종들이 다양한 문화적 배경 가운데 모였다는 것. 그것은 많은 어려움들과 특별히 또 거짓 교사들로 인한 분란과 어떤 유혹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 가운데에서 어, 어떤 여성들, 특별히 이제 에베소 가운데 교회에 속한 여성들 중에 그러한 어려움을 일으키는 존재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 그가 여성이어서의 문제가 아니고 그가 살아온 어떤 삶의 여러 가지 이방 문화에 가까웠던 삶의 어떤 환경들, 그리고 갓 이제 하나님을 믿었는데 깊이 있게 하나님을 진리를 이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지 못한 그 깊이가 얕은 그 신앙으로 인하여서, 그러나 그 어떤 뭐 열정과 그런 마음들로 인하여서 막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막 큰 소리를 내고 하는 여러 가지 어, 어떤 종류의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있었기에 그들을 향한 어떤 말씀으로 권고로 주어진 말씀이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단순히 이 말씀이 우리 시대 가운데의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 시대가 아니어도 그 모든 어, 교회, 모든 시대의 교회 가운데 주어져야 될 어떤 변함없는 어떤 말씀이냐, 그러지 않다는 겁니다. 말씀은 분명히 진리의 말씀이 돼 그 상황 가운데 주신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가 고백해내면 되는 거예요. 그 당시의 여성들에게 이것이 필요했죠. 그러나 바울이 다른 서신서에서는 여성 리더십을 세우는 많은 본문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뭐 로마서 마지막에 뭐 첫, 천거하는 많은 여성 리더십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 여성을 리더십으로 세우지 않는 뭐 그런 얘기들이 아닌 거예요. 이 교회를 향한 말씀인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말하자면 그렇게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십일 절 말씀. 그렇다는 것은 조용하지 못하고 분란을 일으키는 큰 소리 내는 그들의 존재가 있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그것은 여성이 되었건 남성이 되었건 에베소 교회 상황 가운데서는 여성의 문제라 할지라도 우리의 상황 가운데 그것이 여성이건 남성이건 교회를 분란시키고 큰 소리로 그 얕은 성경적인 어떤 앎 가운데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들을 자중하라는, 성별의 문제가 아니고 자중해야 한다는 그러한 말씀으로 우리가 고백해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 절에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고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라 합니다. 여성뿐이겠습니까? 그 시대에 에베소 교회, 그 에베소라는 도시가 화려하고 여러 신전도 있고 이방 문화와 특별히 이제 막 문란한 어떤 문화들이 많이 있어서 화려하게 자기를 치장하고 문란하게 옷을 입는 그런 문화들이 여전히 교회 안에 들어온 여성들 가운데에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것이 교회의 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말들을 해 나갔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것은 특정한 그들을 향한 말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은 결국은 우리의 외모를 치장하고 우리가 보이는 것이 화려하고 뭐 좋고 이것을 보이고 치장하는 데에 우리가 급급하고 그것에 만족하고 애씀이 아니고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선행으로 옷 입는, 자기를 절제함으로 그리고 선행으로 나를 채워가고 나를 오히려 절제해가는 그것으로 하나님을 경외한 하는 모습, 그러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서가는 것이 우리의 모든 마땅한 태도라는 것이죠. 그 시대나 우리 시대나 이것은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나를 드러내거나 내가 가진 것을 드러내거나 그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를 감추고 나를 절제하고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그 선한 행동들로 나의 삶을 채워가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예배하는 자의 어떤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들을 고백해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어떠한 세상적인 뭐 경쟁이나 허세, 허영, 어떤 소비주의적 세상 풍조들에 이끌리어서 우리를 치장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무분별하게 그런 것들을 교회 안에 끌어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여성이든 남성이든 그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그런 모습들로 자기를 어, 믿음으로 단장해 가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고백해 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모든 권고를 사실은 나를 향한, 나를 분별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고백해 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다른 이를 향한 칼이 되어서 이 사람 저 사람을 정죄하는 어떠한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공동체의 상처와 갈등뿐만 남게 되는 것이죠. 뭐 옷이 왜 저러냐, 뭐 저렇게 치장하고 다니냐, 뭐 기도를 왜 그렇게 하냐, 뭐 그렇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앞서 우리가 얘기한 대로 결국 주님은 모든 일을 위해서 오셨고 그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오는 자들을 주님은 옷으로 판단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으로 판단할 게 무엇입니까? 특별히는 그저 이런 말씀을 대하면서 나 자신은 그렇게 겸허히 이 말씀 앞에 겸손히 대하되 다른 사람들에게는 너른 마음으로 관용하고 그를 위해서 걱정이 된다면 그를 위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함이 우리의 마땅한 선한 싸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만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선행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는, 옷 입는 우리의 삶 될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또 많은 이들이 이 공동체 가운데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우리 만남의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대하면서 주님 여러 가지 걸림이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지혜를 더욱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뜻하신 바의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도록, 선한 행실로 나아가도록 오늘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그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삶 가운데 실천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일을 위하여서 구분 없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삶, 세상의 것들과 눈에 보이는 것들로 서로 허영을 일삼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무분별하게 세상의 것들을 우리의 신앙의 생활 가운데 두려움이 아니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의 삶, 그리고 선행을 즐겨하는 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중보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